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 처음으로 투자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반도체 회사에 취업하고 싶으신 문과생분들 안녕하세요. 반도체 탐구생활 강해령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D램입니다. D램은 우리나라의 대표 반도체 수출 품목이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라는 초거대 반도체 기업이 세계 D램 시장 점유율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일, 이 위, 그것도 압도적인 회사들이죠. 그래서 이 두 회사와 D램은 언론과 시장에 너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한 번 더 저와 함께 한 발짝만 D램에 더 가까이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장에서 자주 쓰이는 D램 용어들을 간략하고 재밌게 한번 짚고 가보려고 합니다. 메모리, 말 그대로 기억을 하는 반도체입니다. 여러분, 폰 노이만 구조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셨나요? 헝가리 출신 과학자인 폰 노이만이라는 학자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처음 고안한 개념인데요. 복잡한 연산을 담당하는 중앙처리장치, 즉 씨피유와 데이터와 그리고 기억을 하는 메모리를 분리한 구조를 뜻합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업계에서는 메모리가 정말 많이 언급이 되죠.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 그리고 SK하이닉스가 세계 일, 이 위, 그것도 정점의 위치를 찍고 있어서인데요. 이 메모리 종류가 또 두 가지 종류로 나뉩니다. D램과 낸드 플래시입니다. 여러분 수학 공부를 할 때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열심히 수학 문제를 푸는 여러분의 두뇌를 씨피유라고 본다면요. D램은 여러분의 책상 위에 펼쳐두고 바로바로 볼 수 있지만 공부가 끝나면 싹 치워지는 그런 책상이라고 보면 되십니다. 낸드 플래시는 당장 쓸 건 아니지만 참고할 만한 책들을 꽂아둔 책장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이 연산에 필요한 것들을 얼마나 빠르게 전달하는지, 또 정보를 얼마나 영구적으로 가지고 있는지가 두 메모리의 차이입니다. 지난번 다루기도 했던 에이치비엠 같은 니어 메모리는 책도 아니고 에이포 종이를 바로바로 수학 공부하는 사람한테 주는 그런 아주 명석한 D램입니다. 이제 D램의 역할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시장에서 자주 나오는 용어들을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먼저 최근 SK하이닉스 삼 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가져온 내용을 읽어드릴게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원에이 나노와 원비 나노의 생산 비중이 절반 이상을 차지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 컨퍼런스 콜 내내 원에이, 원비 D램에 대한 언급이 이어지는데 이게 뭘까요? 이 용어는 D램 반도체 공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조금 더 파고들기 위해서 D램 반도체 내부의 구조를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이 D램이 저장하는 데이터의 최소 단위를 비트라고 하는데요. 전하, 전기 알갱이의 움직임을 제어해서 D램 속에 있는 기억상자인 수백억 개의 셀에 영 또는 일의 디지털 신호, 즉 일 비트를 저장하는 겁니다. 이 신호를 저장하는 기억상자의 구조를 한번 보면요. D램의 경우에는 전하 알갱이의 흐름을 제어하는 트랜지스터가 있고, 그 옆엔 전하 알갱이를 저장하면서 이 신호를 품어두고 기억하는 길쭉한 커패시터가 한 개씩 있습니다. 여기서 원 에이, 원 비를 설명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트랜지스터입니다. 자, 트랜지스터는요, 갈수록 크기가 작아지고 있습니다. 한정된 D램 칩의 용량을 더욱 증가시키려면 트랜지스터의 크기를 더욱 작게 만들어서 지금보다 더 많은 기억상자를 D램 칩 안에 우겨 넣어야 하는 건데요. 트랜지스터의 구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전하 알갱이를 공급하는 소스, 알갱이가 지나가는 채널, 알갱이가 이동하거나 멈출 수 있도록 제어하는 대문, 게이트, 알갱이가 채널을 타고 들어가서 도달하게 되는 드레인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원 에이와 원 비는 소스와 드레인 사이에 있는 이 채널의 폭을 의미합니다. 이 채널의 길이를 줄였다는 것이 결국 트랜지스터 크기가 줄어들었다는 것을 단적으로 나타내는 거기도 하거든요. 물론 부작용도 있기는 하지만 전하가 이동하는 길이 훨씬 좁아졌으니까 데이터 이동 속도도 훨씬 빨라졌다는 것을 뜻하죠. 업계 전문 용어로 집적도, density를 높였다고도 얘기합니다. 원 에이 나노와 원 비 나노는 이 채널 폭이 십 나노대 초반까지 좁아졌다는 얘기입니다. 이 폭은 지난 수십 년간 이십 나노미터대에서 최근 십 나노미터, 그러니까 나노미터는 십억 분의 일 미터이니까 약 일억 분의 일 미터대까지 폭을 초미세했다는 뜻이죠. 십 나노대에서 조금씩 폭을 줄여나가면서 새로운 세대수를 개발할 때마다 이 숫자 뒤에 기호를 붙입니다. 이 폭의 길이는 영업적으로 민감한 건이라 이런 알파벳을 붙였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십 나노 일 세대는 원 엑스, 이 세대는 원 와이, 그리고 쭉쭉 이어서 원 제트, 원 에이, 원 비 이 순으로 붙입니다. 원 비로 왔다는 것은 십 나노급 폭에서 오 세대 제품까지 왔다는 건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던 에이에스엠엘의 극자외선, 그러니까 이유비 장비들을 계속 도입하면서 이 채널 폭의 초미세화가 진행될 겁니다. 하지만 십 나노대에서 미세화가 쉽지가 않아서 원 비는 물론 원 씨, 원 디까지 세대수를 나눠서 개발할 계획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근 흥미로운 건 삼성전자의 행보인데요. 더 이상 이렇게 원 에이, 원 비 같은 알파벳을 쓰지 않고 십사 나노, 십이 나노 D램처럼 아예 채널 폭을 공개한 것입니다. 업계에선 이걸 두고 D램 면적 축소에 자신감을 보이려고 아예 채널 폭 길이를 공개해버린 것이라고 말하는 게 중론입니다. 최근에는 평면에 이렇게 트랜지스터를 우겨넣기가 어려우니까 아예 한 칩 안에 여러 층으로 쌓아버리는 방법도 고안 중입니다.
이걸 쓰리디 D램이라고 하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요즘 이게 과연 될까 하면서 열심히 연구하고 있다고 하니 향후 D램이 어떤 형태 구조로 변화할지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자, 이제 D램에서 또 많이 나오는 용어를 하나 살펴볼 텐데요. 바로 디디알입니다. 요즘 D램 기사를 보시거나 행사 발표 내용을 들어보시면 디디알 파이브 D램으로 시장 불황을 타개한다는 말 아주 지겹게 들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 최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컨퍼런스 콜 내용을 보면요. D램은 디디알 파이브의 판매 확대로 전분기 대비 약 십 퍼센트 수준의 출하량 증가를 계획하고 있다고 발표했죠. 이 디디알이요, 우리가 어릴 때 오락실에서 보던 그 디디알 기기처럼 정겹게 들리지만 아주 범용으로 쓰이는 D램의 규격을 뜻합니다. 결국 D램이라는 건 스마트폰 회사들도 써야 하고 노트북 회사들도 노트북 피씨 안에 넣어야 하고 서버 회사들도 활용을 해야 하는 제품인 거잖아요. 이 D램 업체들과 아이티 업계 사람들이 모여서 야, 우리들이 그 고객사한테 제품을 한번 팔려고 하면 표준을 만들어야 여러 군데 팔거나 할 수 있지 않겠어? 해서 만든 표준 규격 중에 하나가 디디알이라고 보시면 쉽습니다. 디디알은 사실 D램 속도에 엄청난 진보를 가져온 기술이기도 합니다. 디디알을 풀어서 써보면요, Double Data Rate입니다. 씨피유와 D램 간의 신호를 교환할 때는 파장으로 하는데요. 데이터가 이동할 때 전기 파장을 활용해보자 하고 약속을 하고 전자 파장에 데이터를 태워 보냅니다. 이 초당 파장이 얼마나 반복되는지가 바로 주파수라는 개념이고 이 단위를 헤르츠라고 표기합니다. 주파수의 가장 최소 단위가 clock입니다. 이 하나의 clock에는 위로 솟는 구간이 있고 아래로 다시 꺾이는 상황이 한 번씩 반복되는데요. Double Data Rate, 바로 디디알은 말 그대로 솟구치는 구간과 아래로 꺾이는 상황 모두 데이터를 이동시킬 수 있는 이른바 일타쌍피를 얘기합니다. 디디알이 있기 전까지는 에스디알 방식이었는데요. 한 clock에 딱 한 번만 데이터를 이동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디디알이 나오면서 데이터 이동 속도가 두 배로 빨라진 셈이죠. 디디알이 처음 D램에 적용된 구십 년대 이후부터는요, 이것도 이제 세대수를 나눠서 발전을 하기 시작합니다. 주파수인 헤르츠를 더욱 늘려서 같은 시간에도 더욱 많은 비트를 태워 보내고요. 그것 외에도 정말 많은 기술들을 버무려서 전선 이동 속도를 높이고 전력 소모량까지 줄입니다. 데이터 이동 속도와 저장 용량은 훨씬 더 늘어났는데 이걸 구동하기 위한 전압은 훨씬 더 아낄 수 있으니까 전기요금이 덜 나온다는 거죠. 한마디로 D램 성능이 여러모로 진짜로 좋아졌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디디알 파이브 D램이 세상에 나오니까 아이티 회사들은 욕심이 생기겠죠? 용량과 속도가 더 좋은 D램이 나왔으니까 이제 디디알 포 D램에서 디디알 파이브 D램으로 바꿔 끼워야겠네, 이렇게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라는 미국 메모리 회사 모두 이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 불황이 걷히고 제발 제발 디디알 파이브 D램 시대가 본격적으로 찾아오길 기다리는 거죠.
자, 오늘은 메모리 가운데서도 D램 업계에서 자주 나오는 기술과 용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다양한 용어들을 참고해서 좀 더 폭넓게 업황에 대해 분석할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다른 기술 시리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